안녕하십니까. 개혁신당 수석대변인 김성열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권력 앞에 눈 감지 않는 판결이 필요합니다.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대북 송금 대남 혐의 관련 일 심 공판에서 징역 구 년 유월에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재판부는 쌍방울이 경기도를 대신해 북에 팔백만 달러를 보낸 사실과 이 전 부지사의 직무 관련성을 인정하여 대북 송금 혐의에 대해 유죄로 판단하였습니다. 사필 규정입니다. 그러나 찜찜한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. 재판부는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했는지 여부에 대해 이 사건과 무관하다며 사실상 판단을 회피했습니다. 속빈 강정 같은 판결입니다. 이 전 부지사의 직무 관련성은 인정하면서도 상급자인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관련 여부에 대해 판단조차 하지 않는 것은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. 북한에 경기도지사 관련 사례금을 주었는데 정작 주인공인 경기도지사가 어떻게 이 사건과 무관할 수 있겠습니까? 또한 이 전 부지사도 지난해 이재명 당시 지사에게 대북 송금을 보고했다고 진술하고는 이제와 뒤늦게 번복한 상황입니다. 이처럼 국민적 의혹이 몰려 있는데도 판단을 회피한 것은 무책임한 모습이며 권력 앞에 눈 감은 행태입니다. 이번 판결로 사법부는 몸보신 판결을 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. 대한민국 대법원에 있는 정의의 여신상은 눈을 감지 않고 있습니다. 권력과 불의 앞에 눈 감지 않는 법원의 모습을 보여주기 바랍니다.